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FBI인가요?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주방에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 생매장되어 있습니다 주위에 어떤 건물이 보이나요? 땅속에 묻혀있는데 주위에 어떻게 건물이 보이죠? 잠시만요 담당부서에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와! 어우 씨발 깜짝이 어떻게 된거죠? 제 이름은 미스터 톡이요 눈을 떠보니 땅속에 갇혀있어 제 이름은 다사예요 <laughs> 여긴 어디죠? 땅속이요 땅속 아, 땅속? 우리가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예? 저희도 열심히 수색 중입니다 반드시 구해드리겠습니다 아 어! 게임하고 있어! <laughs> 나는 더 이상 안될것 같아요. 도대체 다산은 왜 이렇게 멀쩡해요? 하하하가면아하의 문자만 <laughs> 페비어인헤1 8 1일이면속에에자 자연 해해되 바로 헤헤제헤헤헤헤헤헤헤바로헤헤헤헤헤헤